헬로네이처를 처음 시켜봤는데 저희 집은 그 일 층에 비밀번호가 따로 없는 각자 키만 있는 집이거든요. 그래가지고 문자가 와 있는데 아침에 그 일 층 문 앞에다 두고 갔대요. 근데 지금 보니까 아이디도 제게 아니라 동생 거라서 동생이 지금 카톡을 줬거든요. 근데 무려 세 시간 전에 와 있어. 아이씨, 가는데 일 층, 그러니까 완전 바깥인 거잖아요. 일 층 공동 그 현관 앞이니까. 그래서 없어졌으면 어떡하나 하고 지금 부랴부랴 가는 중. 머리 계산배 돼가지고 고구마 하나 먹고. 와, 어떡하죠? 없어졌으면 빨리 가봐야 돼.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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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아, 누가 안 건드렸으면 좋겠다. 왠 줄 알아요? 거긴 진짜 맛있는 빵이 들어있거든요. 응. 여러분도 다 아시는 그런 빵. 어, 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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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어, 있다 있다 있다. 어, 있어. 어, 어, 나예. 오, 있어 있어. 왔어 왔어 왔어. 헬로네이처. 오, 아주 살만한 세상입니다. 아직 아무도 안 건드렸어. 히히. 그것도 한 세네 시간 지났는데 진짜 외국에서는 있을 수 없는 일이죠? 가서 이거 까볼게요. 헬로네이처, 이것은 무엇일까요? 이것을 먹기 위해서 헬로네이처에서 시켰어요. 말투 뭐야? <laughs> 헬로네이처에서 시켰는데 두둔, 진짜 기대했습니다. 여기에서 예전에 유, 유행해, 유행하기 직전에 먹은 적 있었거든요. 워낙에 제가 이거 러버라 음, 먹은 적 있었는데 이렇게 또 제가 주문으로 뭔가 시켜본 건 처음이네요. 짜란! 두둔! 아우어 베이커리입니다. 더티초코랑 빨미까레 이렇게 시켰어요. 첫 구매. 우선 더티초코 세 개랑 빨미까레 하나 시켜봤는데, 오, 포장을 이렇게 뽁뽁이 뽁뽁 싸주셨네요. 뽁뽁. 아, 쇼핑백에 이렇게 담아주셨나봐. 쇼핑백에. 아무래도 더티초코나 빨미까레나 깨질 수 있고, 있으니까. 음. 어, 헬로네이처. 맛있는 탐험이죠. 그쵸, 그쵸? 어, 샤인머스켓 맛있겠다. 먹고 싶다. 오, 이런 아이스크림 있나 보네. 한번 먹어봐야 되겠네. 어, 전국 어디서나 무료 배송이구나.
음, 만 사천팔백 원 이상 시. 음, 그렇대요. 아, 다 새벽 배송 웬만하면. 음, 그 전날 다음날 주문. 그래, 열두 시 전에 주문하면 다음날 새벽에 도착. 한 일곱 시나 여덟 시 도착하는 것 같아요. 내일 배송은 오늘 밤 아홉 시 전에 주문하면 다음날 오후에 도착. 음. 음. 오. 헬로네이처 좋은데요? 저 이런 건 처음이라 마켓컬리도 요즘 막 이렇게 하잖아요. 오, 쿠폰도 주셨어. 쿠폰. 코드가 뭐 쪽 있는 것 같아. 이거는 가링해 좋겠죠? 음, 처음 만난 고객님, 헬로네이처입니다. 삼 개월 무료 배송 가능합니다. 음. 오, 암튼 샬라샬라입니다. 대망의 빵을 오픈 해보겠습니다. 루루루루. 오, 묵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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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묵직. 이렇게 신났죠? 우와! 대박. 어? 빨미까레가 생각보다 제일, 아, 큰 게 아니구나. 왜 이렇게 무겁나 했더니 여기 아이스팩이 이렇게 있었어요. 어, 너무 좋다. 근데 아이스팩이 종이로 되어 있어요. 이게 항상 되게 골칫거리거든요. 저는 뭐 닭가슴살 시키든 뭐 냉동식품 시키든 이게 항상 골칫거리였는데 이거 너무 좋다. 오, 너무 좋은데요? 어, 이렇게, 어, 너무 머리 잘 썼다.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안에다 이렇게 담아왔어. 오, 헬로네이처 칭찬해. 이런 거 처음이라서 모든 게 신기합니다. 빨미까레. 저 이거 되게 좋아하거든요. 근데 맛없는데 진짜 맛없어요. 아시나요 다들? 이거 하나랑 더티초코 세 개 시켜봤는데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선이가 먹는 거 보고 진짜 맛있겠다고 생각해서 한번 구매 한번 해본 거예요. 한번 제가 지금 right now 머리도 안 감고 먹어보겠습니다. 아워베이커리 더티초코랑 어? 빨미까레 한번 먹어볼게요. 우선은 한 개씩만 먹어봐야 돼요. 같이 나눠 먹으려고 샀거든요. The green. 어, 일단 하나만 까볼게요. 이 중에 좀 큰 걸, 큰 놈으로. 어, 요 놈, 요 놈을 깔게요. 보니까 뒤에 유통기한도 이렇게 써있네요. 이게 근데 얼렸다 먹어도 맛있다고는 하시던데 한번 까볼게요. 하나에 사백육십육 칼로리래요. 근데 맛있게 먹으면 영 칼로리야. 음. 어! 초코 냄새 장난 아니야. 와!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어, 이거 장갑을 껴야 될 것 같아. 아무래도 손에 다 묻을 것 같아. 장갑이랑 그릇 가져왔어요. 아무래도 가루가 사방에 튈 것 같아서. 우와. 저 이런 빵 먹으면 항상 전 실패했거든요. 그 뭐냐, 위에 티라미수 가루처럼 그런 가루만 딱 있고 그 맛만 나고 딴 건 맛 더럽게 없고 막 이래가지고 이런 빵 잘 안 사 먹었는데 이건 맛있다고 하니까 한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. 어, 진짜 비주얼 장난 아니네요. 와. 음. 입 모임? 너무 맛있다. 음. 근데 이건 <laughs> 이게 보이시죠? 사람들하고는 잘 못 먹겠어. 오, 어, 안에 안에 크림이 있는 것 같아요. 음.
이 빨미까레 약간 더 잘 부스러지는 버전? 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. 얘가 다크초코야. 음. 음. 입 어쩔 거예요? 음. 음. 제 앞에 거울이 있는데 거울 보는데 엄청 웃기네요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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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 요즘에 에어프레이기에 빵 구워 먹는 게 완전 맛쏠려가지고 거기다가 뭐든지 다 막 빵 다 구워 먹는데 이건 못 구워 먹을 것 같아요. 이건 구워 먹을 수가 없어. 음. 아니, 검은 색깔 립스틱 샀나요? 음.
와, 장갑 끼고 먹, 아, <clears throat> 아야. 장갑 끼고 그릇 받친 거 한수네요. <laughs> 따라. 빨미까레 먹어볼게요. 음. 요거는 오백육십팔 칼로리래요. 아. 오. 음. 아시죠? 그 눈에 띄네 초콜릿 발라놓은 거, 아니면 엄마 손파이에 초콜릿 발라놓은 그런 느낌. 음. 제가 먹은 빨미까레 중에서는 넘버원은 아니에요. 그래도 좀 맛있어요. 근데 이 파이 부분이 엄청 다네요, 이게. 이것도 나눠 먹으려고 샀기 때문에 이만큼만 먹겠습니다. 어, 근데 다 진짜 달아요. 다 달아서 어제 남겨놨던 치킨 몇 조각 있는데 그걸 먹어야 되겠어요. 닭도리탕도 있는데 닭도리탕도 먹을까? 아무튼 잘 먹었...
잘 먹었습니다. 더티초코 맛있습니다. 생각날 것 같아. 이게 막 특별한 맛은 아닌데 생각날 수 있는 그런 맛인, 맛인 것 같아요. 초코를 좋아하고 빵을 좋아하시는 분이라면, 그리고 약간 페스츄리 같은 그런 빵 좋아하시는 분들이면 더, 그러니까 페스츄리인데 좀 단 페스츄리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하실 것 같아요.